예도입니다. 존재의 숲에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구정 연휴가 시작되죠. 릴케의 시 한 편을 읽으면서 새해 인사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새해라고 하는 거. 사람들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면서 건강을 기원하고 부자 되라고 하고 또 소원 성취를 빌기도 하는데, 사실 새해의 가장 큰 선물은 우리의 삶의 시간이죠. 그죠? 삶의 시간. 어느 누구도 접촉하지 않고 걸어가 보지 않았던 그 시간, 그 시간에 나의 삶의 의미를 각인하는 것, 나의 실존의 삶의 의미를 각인하는 그 시간. 단지 드라마를 보고 영화를 보는 그 수준이 아니라 내가 주인공이 되고 내가 삶의 시간성에 능동적으로 실존의 의미를 각인하는 그 시간이 있다는 것. 그 새로운 시간, 어느 누구에 의해서도 접촉되지 않은 나만의 시간. 그래서 실존의 시간이죠. 그죠? 하이데거적인 그 시간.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선물인 거예요. 어떤 것보다도 가치 있는, 부자 되는 것보다, 그리고 삶의 어떤 것보다 나의 삶에 나의 시간성을 수놓아 갈 수 있는, 니체적으로 생성의 나의 존재를 각인할 수 있는 힘의 의지, 나의 피로, 나의 삶의 시간성을 써내려갈 수 있는 그 시간이 남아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존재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죠? 그 펼쳐지는 그 시간은 내가 주인이 되어 능동적으로 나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거지만, 또한 그 시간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흘러가는 시간을 내가 정지시킬 수도 없고, 받아들이면서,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면서 능동적으로 나의 삶의 시간을 각인하는 것, 그죠? 그게 바로 삶의 존재 의미겠죠. 아, 정말 시를 읽기 전에 또 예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는 그 인사 말로, 그죠? 조금 길었는데 한편의 시, 강의의 가치를 아시는 분은 사막의 철학을 위하여 예도TV 후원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릴케가 1907년 1월 1일 새해에 자기의 아내 클라라 릴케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발췌했는데 제목은 Zum neuen Jahr, 새해에 정도로 번역할 수 있겠죠. 그죠? 릴케의 아내는 로댕의 제자로서 조각가 이자 예술가죠. 그죠? 릴케는 또한 니체가 사랑했던 연인 루살로메와 깊은 에로스의 관계에 들어가기도 하는데 1907년 새해에 아내에게 썼던 편지에서 발췌한 시입니다. 여러분. Wir wollen glauben an ein langes Jahr, das uns gegeben ist. 이렇게 써왔어요, 여러분. 예도가. 나름 글자도 잘 쓰죠, 그죠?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긴 한 해를 믿습니다. 아, 여러분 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삶은 내가 막 무조건적으로 창조하는 것 같지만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시간은 존재의 선물인 거야. 그죠? 내가 원해서 태어난 것도 아니에요. 계속해서 펼쳐지는 그 시간, 내가 만들어내는 것도 아닌 거예요. 전적으로. 그래서 시간은 신비죠. 그죠? 이 긴 한 해를 우리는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거부한다라고 해서, 내가 나의 실존의 고통이 크다고 해서, 절망과 좌절이 있다라고 해서 이 시간을 마음대로 정지시킬 수 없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그죠? 신조차도 시간을 거꾸로 돌릴 수는 없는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인 거야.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긴 한 해를 믿습니다. 그런데 이 ein langes Jahr, 긴 한 해는 neu, 새롭고 unberührt, 결코 접촉한 적이 없는, 어느 누구에 의해서도, 어떤 이 세계의 존재자에 의해서도 단 한 번도 접촉한 적이 없는 새로운 그런 긴 한 해, 앞으로 펼쳐질 한 해를 믿습니다. 그런데 이 한 해는 뭘로 가득 차 있는가 하면 voll nie gewesene Dinge, 지금까지 결코 있어 온 적이 없는 사물들로 가득 차 있어. 맞죠? 그죠? Gewesene Dinge, 지금까지 쭉 있어 왔던 기저성의 사물들. 하이데거의 시간성에도 이건 매우 중요하잖아. 있어 왔던 gewesene Dinge, 결코 있어 온 적이 없는 그런 사물들. 그래서 새로운 거예요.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나무들, 자연의 존재자들, 사람들, 이미 알고 있는 지인들, 모두가 다 새해에는 새롭게 경험되는 사물들인 거예요. 지금 보이는 것도 똑같은 게 아닌 거예요. 모든 이 세계의 존재자들은 변화되잖아. 응? 생성 변화되는 존재자들을 우리는 똑같다라고 이양 대립적으로 저 나무 지시하지만 사실은 이 세계에는 똑같은 게 없는 거야. 모든 것들이 새로운 사물인 거야. 그죠? 내 집에 있는 책장이나 식탁, 책이나 그 모든 것들이 동일하지만 내가 경험하는 사물들은 다 새로운 거예요. 그래서 이 세계의 사물들은 인간과 만날 때 전부 다가 새로운 거예요. 그래서 신비인 거예요, 여러분. 동일한 사물이라고 하더라도 나의 기분 잡혀져 있음에 따라서 다르게 다가오는 거예요.
Voll nie getaner Arbeit, 결코 행해진 적이 없는 그런 일들로 가득 차 있는 새해, 결코 있어 온 적이 없었던 그런 사물들로 가득 차 있으며 결코 행해진 적이 없는 일들로 가득 찬, 그러나 이 Arbeit는 나의 노고와 수고가 들어간 노동과 같은 일이죠. 그죠? 나의 피와 땀이 스며들어 있는, 그래서 삶은 능동적으로 내가 창조하는 거야, 여러분. 그런 일들로 가득 차 있는 그 한 해. 그리고 voll Aufgabe, Anspruch und Zumutung, 과제와 요구와 그리고 기대로 가득 찬 한 해. 그 한 해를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죠. 그죠? 우리는 어떤 일을 기대하고 어떤 일에 도전하고 그리고 요구하고 또한 그 과제를 실천하면서 한 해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땀과 수고가 들어간 그것만이 가치 있는 거예요. 오늘날 자본주의 동물들은 어떤 주식의 숫자나, 그죠? 나의 통장의 숫자가 올라가는 것, 이 모든 사물들을 양화시켜서 계산하지만 사실 나의 땀과 노고가 들어간 그 사물의 가치는 다른 거예요. 그죠? 그게 들어가지 않는 것은 금방 무익하게 사용되고 낭비하고 그리고 금방 없어지게 되는, 그냥 얻은 것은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삶의 시간성에도 어떤 사물들이나 노동이나 일도, 그죠? 과제도 모든 것은 나의 땀과 수고가 들어갈 때 가치는 배가 되는 거야, 여러분. 계속 나갑니다. Wir wollen sehen, dass wir es nehmen lernen. 우리는 보기를 원합니다. 뭘 보는가 하면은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것을 보기를 원한다. 직역하면 이래 돼 있어. 우리는 뭔가를 받아들여야 돼.
한 해가 계속되는 동안 뭘 받아들여야 되는가 하면 ohne allzu viel fallen zu lassen von dem, was es zu vergeben hat, an die, die Notwendiges, Ernstes und Großes von ihm verlangen. 자, 이 한 해로부터, 여기서 im은 ein Jahr를 받겠죠, 그죠? 이 한 해로부터 Notwendiges, 필요한 것, Ernstes, 진지한 것, und 그리고 Großes, 위대한 것을 그 한 해로부터 요구하는 사람들에게 es zu vergeben hat, es 그 한 해가 이런 사람들에게 양도해줄, 넘겨줄, 아낌없이 주게 될 바로 그것, von dem was, 바로 그것을 너무 많이 놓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을 배우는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건 뭔 말이에요? 사람들이 새해에, 그죠? 위대하고 진지하고 필요한 것을 요구할 거 아니에요. 그걸 요구하는 사람들에게 한 해가 아낌없이 양도해 줄 그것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 역시 너무 많이 놓치지 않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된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건 뭐야? 우리의 삶에 다양한 사물이나 일이나 우리는 복을 원하잖아. 그죠? 복된 삶을 원해. 행복을 원해. 그런데 그것은 내가 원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가 원하지 않아서 되는 것도 아닌 거예요. 뭐 그냥 들어오는 것도 있긴 있겠죠. 행운에 의하여. 그러나 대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기대하고 그리고 갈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경우가 거의 없죠. 그죠? 그래서 삶은 땀과 수고를 요구하는 거예요.
나의 삶과 나의 삶에 나의 땀과 수고를 들인 것, 나의 에너지를 들이고 나의 얻으려고 애쓰는 것, 그죠? 그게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물의 가치는 동일하지 않아요, 여러분. 사람도 그래, 사람도. 모든 인간관계 역시도 그 관계에 어떤 수고와 애씀, 땀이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죠? 그 가치, 관계의 가치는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해가 아낌없이 양도해 주는 것, 사람들은 필요한 것, 진지한 것, 위대한 것을 한 해로부터 요구하는데, 그 한 해가 또한 주는 것, 존재가 우리에게 주는 것, 그죠? 그것을 너무 많이 놓치지 않고 배우는 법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놓치지 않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존재가 나에게 선사하는 것, 내가 원해서 얻은 것도 있지만 존재가, 그죠? 세계 내 존재로서의 존재가 나에게 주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그것을 또한 받아들이는 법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삶은, 그죠? 주체와 객체의 사이를 가는 거예요. 하이데거와 메를로 퐁티의 철학에서 주도적으로 나타나는 주체와 객체의 사이를 간다는 것. 삶은 이 사이에 어떤 줄타기를 정말 잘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이 세계의 삶의 존재가, 그죠? 허락하고 때론 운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다양한 존재자들의 존재의 축복이 있을 때에 주어지는 것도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오만하면 안 되는 거야. 그죠? 오만에 빠져서 안 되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삶은 존재와 더불어 나에게 주어질 때가 많죠. 그죠?
그리고 이 한 해의 시간이, 삶의 존재가 시간을 통하여 양도하고 허락해 주는 것, 그것을 너무 많이 놓치지 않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한 살 한 살 나이가 들어가면서 철이 든다는 의미가 아닐까. 때로는 사람들이 욕심을 부리고, 그죠? 그리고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서 정신병에 빠지고 그 부재의 아픔에 의하여 애도를 잘 하지 못해서 또한 신경증에 빠지고, 그죠? 그럼에도 삶은 냉혹한 거야, 때로는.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허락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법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존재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소중한 선물은 새해의 시간인 거야, 여러분. 나의 삶의 시간성, 거기에 나의 이야기를 써나가고 나의 색깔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 시간, 존재 의미를 내가 각인하고 내가 실존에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시간, 그죠? 그건 정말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쟁취하려고 얻으려고 애쓰는 능동적인 자세와 그리고 삶의 존재가 펼쳐지면서 되어가는 그 시간을 받아들일 줄 아는 이중적 자세, 이게 정말 새해에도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아라, 건강해라, 원하는 대로 되라. 그것은 전도해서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응? 그것이 비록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나의 삶에 감사하겠노라 라고 하는 이 존재의 용기, 이것이 있을 때 삶은 또 다른 신비로 나에게 펼쳐지겠죠, 그죠?
여러분들의 삶에도 이런 방식의 신비로운 시간성의 선물이 다가와서 여러분들의 삶을 풍성하게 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얘도 물러갑니다. 주스.